어느 50대 초반의 자매님에게서 불같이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불문곡직하고 좀 살려달래요. 장로님 저 좀 살려주세요. 왜요? 누구십니까? 뭐니까 이제 자기 소개를 합니다. 50대 초반에 이제 자매님이신데 남편과는 이제 사별했고 아이들이 없대요. 혈혈단신 혼자인가 봐요. 그런데 2년 전부터 자기가 생각해도 너무나 끔찍한 귀신들이 자기를 장악해버렸대요. 살아온 삶을 얘기합니다. 2년 전부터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속에서 많은 존재들이 와글와글와글 떠들고 말하는 게 다 들린대, 자기 귀에요. 처음에는 환청인가 싶어가지고 걱정도 많이 하지만은 정신과 가봤어. 진료를 몇 번 받아봤대요. 봤는데 그냥 뭐 환청 증세 아니면 정신쇠약 아니면 망상 요 정도만 해결하지 더 근본적인 답이 없더라는 거예요. 게다가 이 자매는요, 입만 대면 욕이 막 계속 나오는 거예요. 욕이요. 자기 그래요. 미치겠대요. 욕 자기가 자기 입으로 툭툭툭 나오는데 본인이 생각해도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는 금시초문의 욕들이 어쩌면 그렇게 다양한 레파토리로 그렇게 많이 긴 시간 주주주주주 나오는데 이건 뭐 무슨 막 이 거미줄 뽑듯이 욕이 막 줄줄 빠져나온대. 자기 너무 창피하고 너무 불안하니까 입을 꽉 틀어놓고 안 하려고 꽉 막 이래서도 막 입이 벌어지고 또 욕하고. 게다가 제일 괴로운 것은요, 음란한 생각이 끊임없이 꼬리를 물고 가는 거예요. 음란한 생각이. 누구를 봐도 음란한 생각이 먼저 푹 올라오니까 정상 생활을 못한다는 거죠. 집을 물어봐요. 집이 어떠냐 보니까 참 뭐 예상했던 대로 자기네 집은요, 우상을 엄청 섬기던, 그 중에 또 무당도 집안에 몇 명 나왔고 그런 집안의 줄기를 타고 있으니까 그 정도는 이해는 됩니다만은 너무 괴로워서 교회를 나가봤대요. 누가 교회를 가야 된다고. 그래서 교회를 가봤대. 근데 교회를 갔는데 도대체가 교회가요, 들어가는 순간부터 모든 게 전부 다 부정적으로 보이고 목사님 설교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대요. 다른 사람들 이야기는요, 음성으로 들리는데 목사님의 설교 말씀은요, 또 무슨 외국어 듣듯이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나라 말로만 들리니까 아무리 아무리 귀를 기울이고 목사님에게 들어보려고 해도 그 소리가 목사님의 음성이 말씀이 귀에 들어오질 않는다.
게다가 이제 앉아보면은 목사님 얼굴만 보고 있으면은 결국은 또 목사님을 상대로 또 음란한 생각이 또 뱀처럼 휘감으니까 죄책감도 있고 미안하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한 2년 동안에 교회를 열 몇 군데를 다녔대요. 한 교회 가서 2달 이상 건지기 힘든다는 것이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앉았다가 그냥 입만 벌리면 욕이 막 튀어나오니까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경멸의 눈으로 보고 이상한 눈으로 보겠어요. 결국은요, 돌아 돌아 이 교회 저 교회 벌써 열 몇 군데 교회를 다니면서 아직까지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나중 되니까 한 1년 넘어가니까 자리 앉죠. 딱 앉는 순간 수술실 마취 되듯이 그냥 눈이 감겨버리고 그냥 잔대요. 자는 것도 희한한 게 목 하나 안 끄덕지 아니하고 딱 정좌한 자세로 아주 아주 누가 보면 모범적인 자세로 앉아서 자는 거예요. 한 시간 내내 숙면을 취하고 이제 예배 딱 끝나면은 아주 기이하게도 눈이 딱 떠지고 이래 되니까 이제 본인도 이제 교회도 안 되겠구나 싶은데 누군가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더래요. 아주 그때부터 힘을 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귀신이 나간다. 그때부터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는 한 번은 속에서 와글와글와글 막 그냥 막 더러운 것들이 떠들 때에 명령했대요. 예수님 이름으로 명령하니 더러운 귀신들아 나가라 라고 명령했대요. 그 명령을 하자말자 안에 있는 귀신들이 깔깔깔 웃으면서 미쳤나, 이게 돌았나, 이게 또라이 아니야 하고 막 놀려 먹더니만은 나가려면 니나 나가거라 그러고 막 우리가 왜 나가냐, 미쳤나, 또라이 조롱하고 욕하고 하는데 그때 자기 아, 이것도 아니구나, 그냥 교회에서 하는 말이구나, 아무 효능도 없는 그런 빈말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때부터 또 그것도 그쳐버렸대. 아, 얘기를 듣고 보니 제가 봐도 참 기가 막힙니다. 이제 도대체 이제 살 수가 없어서 이제 죽음밖에 없다는 그 절박함으로 사는데, 그래도 하나 죽으면 지옥 간다는, 자살하면 지옥 간다는 그 하나 때문에 아직도 명맥을 붙들고 차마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고 그래 버티고 있다고 그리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듣고 있다가 그 얘기를 해줬습니다. 오늘 이제 그 자매에게 한 이야기도 오늘 물론 되겠습니다만, 혹시 여러분들 주변에 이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또 그런 어떤 비슷한 사람들에게 아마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 될 거니까 우리 같이 한번 귀를 기울이고 끝까지 한번 말씀을 들어봅시다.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성경 읽으란 말은요, 이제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 읽으십시오 하면요, 초등학교 아이들한테 공부해라, 공부해라, 엄마 아빠 공부해, 공부해, 이거하고 똑같이 들릴 정도로 그렇게 보편화돼 버려, 일상화돼 버렸어요.
근데요, 성경을 읽으십시오. 이 말 속에 담겨있는 어마무지한 진리, 엄청난 어떤 폭풍 같은 에너지를요, 아는 사람은 알지만요, 거의 대부분이 잘 모르고 있더라고요. 이 자매가 성경 읽고 있대요. 아침 저녁으로 읽고 있대요. 어휴, 아침 저녁 읽기는 힘든데, 그죠? 아침 저녁 읽고 있대. 그래서 제가 속으로 박수를 치면서 얼마나 뭘 읽고 있냐니까, 아침에는 잠언 한 장, 저녁에 시편 한 장, 그렇게 매일 안 빠지고 읽고 있대요. 제가요, 빵 터졌습니다. 웃었습니다. 아니, 자매님, 지금 무슨 평화의 서신 얘기를 합니까? 뭡니까? 지금 이 전쟁터에서, 지금 포탄이 오가는 전쟁터에서 한가하게 시편 읽고 잠언 읽고 앉아가지고 있을 때입니까? 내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못 알아듣더라고요. 물론 시편과 잠언도 하나님 말씀은 틀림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시 상황입니다. 자매님, 전쟁하는 전시 상황에 예수님의 피 튀기는 이 전쟁 이야기, 악한 영들과의 싸움 이야기, 지금 이 사도들의 악한 영들의 싸움 이야기, 전쟁에서 이기는 구원의 노래, 지금 이게 막 그냥 전쟁터인데 그거 두 장 읽어가지고 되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잘 몰랐대요. 근데요, 참 많은 사람이 이제 이 귀신들을 쫓는데 기도, 기도, 기도 얘기를 참 많이 하거든요. 맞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는 주의 말씀도 계시고요. 기도, 기도, 기도. 근데 제가 보니까요, 기도 만능은 아닙니다. 기도는요, 영성이 넓어지고 영역이 커지고 담대해지고 정말 귀신들이 겁을 낼 정도로까지 아주 파워풀한 영적 어떤 권능을 가지는 건 틀림없는데, 결정적으로 악한 영들을 싹 박멸시키고 처리하는 것은요, 말씀이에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에요. 성경 말씀. 제가 그 자매님에게 얘기했습니다. 자매님, 수학책은요, 문제를 풀면 끝나고 영어책도 읽고 해석하고 그냥 작문하면 끝나죠. 근데 성경은 그게 아니에요. 성경은 그런 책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들을 수많은 선지자들에게 다 주어져서 기록된 그 속에 녹여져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의지, 하나님의 뜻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걸 읽으셔야 돼요. 그걸 하루에 몇 장, 갈 것도 없어. 몇 장 갈 거 없어. 그냥 많이 읽으세요. 그냥 많이. 눈이 짓무르도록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그러니까 하나님 얘기가 읽어봤는데 모르겠대. 이해가 안 되고 해석이 안 되고 도대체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대. 몰라도 좋아. 그냥 읽어요. 그냥 읽어요. 또 읽고 또 읽어요. 기억 안 나도 좋아. 잊어버려도 좋아. 무슨 말인지 전혀 몰라도 좋아. 그냥 읽으세요. 보고 읽고 듣고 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의식과 의지가 전혀 깨닫지 못하는 우리 영적 세계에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기름 붓듯이 부어져서 내 영과 육을 적셔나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이 계신다고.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 많은 우리 이 채널의 식구 여러분들도요, 다시 한번 깨달읍시다. 이미 아는 거지만 다시 한번 재확인해야 됩니다. 말씀 많이 읽으셔야 돼요. 성경 안 읽으면요, 무서운 결과가 초래될지도 모릅니다. 성경을 못 읽게 하는 것이 마귀의 전략입니다. 성경 말씀을 알고 듣고 보면요, 그때부터 그 은혜의 기름 부으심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깃들일 장소가 없어집니다. 도저히 못 있습니다. 뭐 나가라 할 것도 없습니다. 제대로 자동으로 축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이해가 안 돼요? 좋아요. 읽으셔야죠. 앞뒤 모르겠어요. 그래도 읽으셔야죠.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더 좋은 것은요, 그 중에서 요절요절들 좋은 말씀이 있으면요, 그 말씀을 또 따로 떼어서 또 암송하고 암기하고 선포하고 또 외우고 또 듣고, 그 속에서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점점 하나가 되어졌어요. 그때부터 기도와 함께 어우러지는 폭탄이에요. 폭탄. 여러분, 기도는요, 쉽게 말해서 큰 포입니다. 포. 기도 많이 한 사람은요, 한 포처럼 그 포가 점점 커져. 기도 많이 한 사람은요, 어마어마한 포신을 이런 포라. 근데 포만 있으면 뭐합니까? 폭탄이 있어야죠. 폭탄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폭탄, 어마어마한 능력, 화약이 꽉 찐 폭탄이, 그 어마어마한 폭탄이 그 포신 안에 들어가서 꽝 하고 쏘는 순간에 퓨 날아가 땅 떨어진 곳은요, 마귀들 권세가, 악한 영의 권세가 초토화되어버려요. 요즘 뭐 귀신 쫓는 이야기들 많이 나옵니다. 영상도 보면요, 막 약하면 막 쓰러지고, 막 바바박 하면 자빠지고, 막 손만 대면 화닥닥 뒤집어지고, 막 귀신들이 막 악을 쏘고 튀어나오는 그런 영상을 많이 보시죠. 오케이, 맞습니다. 저 그거 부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은 그런 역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요, 그것이 능사가 아니더라고요. 그럼 어쩌자고요? 그 이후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이 자매가 뭐라는지 압니까? 오늘 지금 아까 얘기했던 짬바 뒤늦게 얘기합니다만은, 한 번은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또 기도를 해보고, 또 성경도 몇 장이나 또 읽어보고, 또 기도해보고 해봤대요. 그러니까 뭔가 조금 막 와닿는 게 있더래. 근데 어느 날 저녁에 앉아있는데 자기들 속에서 이야기가 또 들리더래. 야, 이거 가시나 이거 청소한다 이거. 청소하네. 저거 깨끗하게 청소했네. 잘 됐다. 야, 청소 잘 됐다. 청소 잘 됐다. 들어온나, 들어온나 했는데 또 다른 수십 마리가 와르륵 들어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실제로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그랬어요. 자매님, 그거 맞는 이야기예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예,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예, 악한 귀신을 몰아냈는데 청소 깨끗이 되고 나니까 다른 게 와보니까 집이 깨끗하고 소제되었거늘 또 다른 것들을 또 불러와가지고 그의 형편이 이전보다 더 악하게 되었더라. 맞습니다.
오늘 지금 이 자매의 기가 막힌 이야기, 아니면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또 다른 케이스들의 수많은 영적인 이야기들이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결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도록 해줘야 돼요. 읽게 하고 계속 들려주게 하고 계속해서 묵상하게 하고 본인이 의지가 있다면 더더욱 더 열심히 해서 성경 읽고 하면서 성경 말씀이 계속 계속 들어와 우리 속에 잡히고 주변에서 성경 말씀으로 계속 권면하고 말씀으로 권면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안에 풍성하게 거하여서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말이죠. 시와 찬송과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역사들, 이게 전부 다 말씀을 통해 이루어지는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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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말씀, 말씀. 오늘 이 영상을 듣고 보는 수많은 분들, 정말 오늘 이 시간부터 밥 먹을 시간도 중요하지만은 말씀 읽고 보는 시간 꼭 중요합니다. 정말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일상화되면요, 여러분 어느 마을 가면요 간판 붙었어요. 범죄 없는 마을 붙었어요. 볼 때마다 저는요, 이야 좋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으로 가까이 다가가고, 믿음으로 서고, 그럴 때에 드디어 우리 주변에 범죄 없는 마을이 아니라 이는 우리 가정에 마귀 없는 가정, 마귀 없는 교회, 귀신 없는 우리 집 됩니다. 그게 됩니다. 말씀을 가진 자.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귀신을 딱 쫓아내시고 예수님 꼭 하신 말씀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구원이 예수님이 안수해가 아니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믿음은 뭡니까? 말씀을 믿는 믿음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말씀 많이 보시고, 말씀 많이 외우시고, 말씀 많이 암송하시고, 묵상하시고, 말씀 속에 살아가는 인생은요, 결코 결코 악한 것들이 건들지를 못합니다. 말씀에 놀라운 승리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악한 영의 역사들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능력, 하나님의 권세, 말씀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세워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사악한 영들을 향하여 말씀으로 아버지 앞에 참으로 받은 대로 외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사악한 것들아 일곱 개로 쫓겨갈지어다. 예수께서 명하시니 사단이 물러가고 천사가 나와 수종들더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말씀으로 세워지는 우리 속에 천사의 수종들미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돌리며 사랑하는 자매님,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깨닫게 하셔서 이 시간 이후로 악한 것들의 모든 역사로부터 해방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